감자 신경 건강을 위협하는 조용한 범인. 자다가 갑자기 종아리에 찌릿한 쥐가 나서 깨어난 적이 있으신가요? 발이 무감각해져 마치 두꺼운 양말을 신은 듯한 느낌이 드는 날도 있을 겁니다. 어떤 날은 불에 데인 듯한 통증이 발바닥에서 올라오고 걷는 동안 균형을 잃어 넘어질 뻔하기도 합니다. 대부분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기지만 원인은 우리가 매일 먹는 아주 익숙한 음식일 수 있습니다. 바로 감자입니다. 감자는 한국 식탁에서도 흔히 접하는 재료입니다. 찌개, 반찬, 간식까지 다양한 방식으로 조리되어 건강한 탄수화물로 여겨지곤 하죠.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감자의 이면을 주의 깊게 봐야 합니다. 감자는 탄수화물이 풍부해 섭취 시 혈당을 급격히 올리며 이는 만성 염증을 유발해 신경 손상을 촉진합니다. 또한 감자에는 글리코알칼로이드 GLYCOALKALOID라는 식물 독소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성분은 신경과 근육 사이의 신호 전달을 방해해 근육 약화, 마비, 감각 둔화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발과 다리의 무감각, 쥐, 균형 상실은 이러한 누적된 신경 손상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평소보다 넘어지는 일이 잦아지거나 다리가 자주 저리고 감각이 무뎌졌다면 감자 섭취량을 점검해 보셔야 합니다. 감자를 줄이는 것만으로도 통증을 줄이고 신경이 회복될 수 있는 기회를 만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감자만이 아닙니다. 냉장고 속 또 다른 친숙한 식재료가 당신의 통증을 더욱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1. 감자신경을 손상시키는 숨겨진 위험 요소. 당신은 밤에 갑작스럽게 종아리에 심한 쥐가 나서 잠에서 깨어난 적이 있나요? 또는 발이 마치 두꺼운 고무에 쌓인 것처럼 무감각하고 걷는 동안 당을 제대로 느낄 수 없는 느낌이 들었던 적이 있습니까? 이런 증상이 반복된다면 단순한 노화의 문제가 아닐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일상적으로 먹는 감자가 원인일 수 있습니다. 감자는 한국인의 식생활에서 빠질 수 없는 식재료입니다. 감자국, 감자조림, 감자전, 감자튀김 등 여러 방식으로 요리되어 건강한 탄수화물처럼 여겨지지만 특히 고령자에게는 감자가 신경 건강에 위험한 식품이 될 수 있습니다. 감자의 가장 큰 문제는 높은 전분 함량입니다. 전분은 몸속에서 빠르게 당으로 변해 혈당을 급격히 상승시키고 이로 인해 염증 반응이 유발되어 신경세포에 손상이 생깁니다. 이러한 만성 염증은 다리와 발에서의 저림, 통증, 감각 둔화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감자에는 글리코알칼로이드 GLYCOALKALOID라는 자연 독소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특히 솔라닌 SOLANINE이라는 성분은 신경 전달을 방해하고 근육과 뇌 사이의 신호 전달을 흐리게 합니다. 이로 인해 근육 약화, 감각 상실, 심한 경우 걷는 능력의 저하나 균형 감각 상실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런 현상은 갑자기 나타나지 않습니다. 매일 식탁에 오르는 감자 반찬들이 누적되어 조금씩 신경을 망가뜨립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감자에 이런 위험이 있다는 사실조차 모르고 오히려 감자를 건강식으로 여겨 자주 섭취합니다. 그 결과 발바닥이 타는 듯한 통증, 종아리의 극심한 쥐, 다리의 무력감 같은 증상을 경험하게 됩니다. 감자가 신체에 미치는 영향은 단순한 불편함을 넘어서 삶의 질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걸을 때 중심을 잘 못 잡거나 계단에서 발을 헛디뎌 넘어지는 사고도 신경 손상에서 비롯된 결과일 수 있습니다. 고령자에게 이런 작은 사고 하나가 회복하기 어려운 큰 상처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에서 더욱 경각심이 필요합니다. 지금이라도 감자 섭취를 줄이거나 잠시 중단해보세요. 작은 변화가 당신의 신경 건강을 되찾고 통증을 줄이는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계속된 무감각과 통증은 우연이 아닙니다. 몸은 이미 경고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제는 반응해야 할 때입니다. 하지만 감자만이 문제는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이 건강식으로 여기는 또 다른 채소, 토마토 역시 신경 건강에 치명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2. 토마토 신경을 자극하는 숨겨진 산성 위험. 갑자기 발끝이 저리고 계단을 내려갈 때마다 발바닥이 얼얼합니다. 어떤 날은 발이 차가운 느낌이 들고 걷다가 중심을 잃을 때도 있습니다. 밤에는 다리가 화끈거리거나 자고 일어나도 피곤이 남아있는 느낌이 듭니다. 이런 증상이 반복된다면 당신이 매일 먹고 있는 토마토가 원인일 수 있습니다. 토마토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고 건강에 좋다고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나이가 들수록 신경과 혈관이 약해지는 시기에는 오히려 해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만성 통증이나 저림 증상을 겪고 있는 사람에게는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토마토는 솔라닌 SOLANINE이라는 자연 독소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 성분은 신경계의 염증을 유발하고 통증 민감도를 높이는 작용을 합니다. 특히 노화로 인해 이미 약해진 신경에 솔라닌이 반복적으로 자극을 가하면 화끈거림, 따끔거림, 감각 저하 등이 더 심해질 수 있습니다. 또한 토마토는 산도가 매우 높은 식품입니다. 높은 산도는 혈액순환에 방해가 되고 일부 사람들에게는 위산 역류나 신경 자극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이러한 산성 자극은 다리의 무거움, 통증, 밤에 잠을 설치게 만드는 다리 불안 증후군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토마토는 다양한 형태로 섭취됩니다. 생토마토는 물론 토마토 소스, 케첩, 스프, 볶음 요리까지 매일 식탁에 오르지만 대부분은 그것이 신경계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전혀 인식하지 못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은 산성 음식을 더 민감하게 받아들이고 그 결과로 통증이 더 자주, 더 심하게 발생할 수 있습니다. 만약 토마토를 자주 섭취하고 있고 발이나 다리의 통증, 저림, 무감각 같은 증상이 함께 나타난다면 당장 식단에서 토마토를 줄여보는 것이 좋습니다. 며칠간만 중단해도 몸에서 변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토마토를 줄인 후 통증이 줄어들거나 밤에 더 편히 잘 수 있다면 이미 몸은 당신에게 명확한 신호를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당신의 건강은 당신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익숙해서 무심코 섭취하던 음식이 이제는 고통의 원인일 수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토마토 섭취를 줄이고 신경을 지키는 음식을 선택하세요. 그것이 통증 없는 일상으로 가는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토마토의 산성과 독성도 위험하지만 다음으로 소개할 고추는 밤마다 다리에 쥐가 나는 통증을 더욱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3. 고추 자극적인 통증과 쥐의 숨은 원인. 한밤중 종아리를 관통하는 쥐로 인해 갑자기 잠에서 깬 적이 있으신가요? 다리를 펴려 해도 근육이 뭉친 듯 움직이지 않고 차가운 느낌과 저림이 반복되며 일상생활의 불편함이 점점 커지는 느낌이 드신다면 지금 주목해야 할 식재료가 있습니다. 바로 매운맛과 색감으로 친숙한 고추입니다. 고추는 한국 식문화에서 빠질 수 없는 재료입니다. 김치, 볶음 요리, 국물 요리까지 다양한 곳에 사용되며 비타민C가 풍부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근육과 신경 기능이 약해지는 시점에서 고추는 오히려 통증과 신경 자극을 악화시키는 요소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고추에는 솔라닌 SOLANIN이라는 독성 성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는 식물이 스스로를 방어하기 위해 생성하는 물질로 체내에서 과도하게 쌓일 경우 신경 전달을 방해하고 염증 반응을 일으킵니다. 특히 고령자들은 이 물질에 더 민감하게 반응하며 그 결과로 다리 근육이 경련을 일으키거나 밤에 쥐가 나거나 감각이 둔해지는 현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고추에는 옥살산 OXOLOTE 다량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물질은 칼슘 흡수를 방해하고 체내에 축적되면 신경과 근육 사이의 정상적인 작용을 방해합니다. 특히 노화로 인해 이미 칼슘과 마그네슘이 부족한 몸에서는 근육 이완 기능이 저하되어 작은 자극에도 근육이 뭉치고 극심한 통증이 유발됩니다. 많은 분들이 고추를 건강식으로 오해한 채 매일 섭취하고 있습니다. 매운 고추는 물론 피망, 파프리카, 청양고추 등 다양한 형태로 매 끼니마다 무심코 접하게 됩니다. 이러한 반복적 섭취는 몸속에서 신경계를 점차 압박하고 증상을 더욱 심각하게 만듭니다. 고추로 인한 증상은 단순한 매운맛의 자극이 아닙니다. 깊은 근육통, 움직일 수 없을 만큼 강한 다리 경련, 갑작스러운 힘 빠짐은 고추 섭취와 관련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자고 나면 다리에 힘이 빠진 느낌이 들거나 발이 저리고 무감각하다면 지금이 변화를 시작할 때입니다. 고추를 완전히 끊을 필요는 없지만 섭취를 줄이고 몸의 반응을 관찰해 보세요. 밤중에 쥐가 줄고 다리의 저림이 완화된다면 그 원인은 분명합니다. 식탁 위의 작은 변화가 당신의 신경 건강을 지키는 큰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몸이 보내는 경고를 무시하지 마십시오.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고추와 같은 식물군에 속하는 가지도 신경을 침묵 속에서 무너뜨리고 있을 수 있습니다. 4. 가지 신경을 약화시키는 조용한 침입자. 최근 들어 발이 자주 저리고 감각이 둔해진 느낌이 드시나요? 다리에 힘이 잘 들어가지 않거나 갑작스럽게 중심을 잃고 넘어질 뻔한 경험이 있으셨다면 지금 먹고 있는 음식 중 가지를 의심해 보셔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가지를 건강한 채소로 알고 꾸준히 섭취하고 있지만 고령자에게는 오히려 조용히 신경을 손상시키는 위험한 요소일 수 있습니다. 가지는 나트륨이 적고 칼로리가 낮아 건강식으로 인식되지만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의 반응은 달라집니다. 가지는 솔라닌 SOLANIN이라는 독성 화합물을 포함하고 있는데 이 성분은 신경세포에 자극을 주고 염증 반응을 일으켜 신경 전달을 방해합니다. 특히 노화로 인해 이미 약해진 신경에는 치명적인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발저림, 감각상실, 근육 약화 등이 점점 심해지며 신경 손상이 진행될 경우 일상적인 걷기조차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또한 가지에는 신경 독성분과 철분 흡수 억제 물질이 함께 존재합니다. 가지에 포함된 특정 물질은 말초 혈관의 순환을 방해해 발끝이나 다리의 혈류를 떨어뜨리고 그 결과 차가움, 저림 또는 쉽게 멍드는 현상으로 나타납니다. 동시에 철분 흡수를 억제하여 어지럼증, 피로, 근육 약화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고령자는 이미 철분 결핍에 취약한 경우가 많기 때문에 가지의 반복 섭취는 이러한 문제를 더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가지 섭취가 쌓이면 느리지만 확실하게 신경 기능을 약화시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피로로 생각했던 증상들이 어느새 지속적인 발저림, 무거운 다리, 밤에 자주 깨어나는 통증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특히 잠을 자다 다리에 쥐가 나거나 아침에 일어났을 때 발바닥이 타는 듯한 통증을 느꼈다면 이미 신경 손상이 진행 중일 수 있습니다. 가지가 모든 사람에게 나쁘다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고령자, 특히 이미 순환이나 신경 문제가 있는 분이라면 섭취량을 줄이거나 일시적으로 끊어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일주일만 섭취를 중단해도 몸에서 변화를 감지할 수 있습니다. 다리의 무거움이 가벼워지고 저림이 줄고 깊은 잠을 자게 된다면 원인은 명확합니다. 지금 당신의 몸이 보내는 경고에 귀를 기울이세요. 익숙해서 무심코 먹던 가지가 당신의 움직임을 방해하고 있을지 모릅니다. 작은 식단 변화가 고통 없는 삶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통증을 견디는 것보다 예방하는 것이 더 현명한 선택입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슈퍼푸드로 알려진 시금치조차도 노년층의 다리 통증과 감각 저하를 부추길 수 있다는 점입니다. 5. 시금치 건강식이라는 착각이 만든 다리 통증의 함정. 자고 있는 중에 다리에 갑작스러운 쥐가 나면서 깜짝 놀라 잠에서 깨본 적이 있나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 다리가 뻣뻣하고 무겁게 느껴지고 종일 발이 저리거나 감각이 둔한 상태가 지속된다면 단순한 노화의 문제가 아닐 수 있습니다. 그 원인이 바로 대부분의 사람들이 몸에 좋다고 믿고 있는 시금치일 수도 있습니다. 시금치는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한 대표적인 건강채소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고령자에게는 오히려 신경계에 부담을 주는 식품이 될 수 있습니다. 시금치에 다량 들어있는 옥살산 OXALATE는 체내에서 칼슘과 결합해 불용성 결정을 만들며 이로 인해 칼슘이 흡수되지 않고 배출되거나 조직에 침착되기 시작합니다. 칼슘은 근육과 신경의 정상적인 작동에 필수적인 성분입니다. 이 모든 것이 시금치를 반복적으로 섭취하면서 몸 안에서 서서히 일어나는 변화입니다. 시금치는 또한 철분 흡수도 방해합니다. 특히 고령자는 원래 철분 흡수율이 낮고 빈혈 증상도 흔하기 때문에 시금치로 인해 피로, 어지럼증, 다리 무력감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게다가 옥살산이 조직 내에 쌓이면 날카로운 결정체처럼 작용하여 관절이나 신경을 자극해 지속적인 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시금치는 나물, 국, 죽, 반찬 등 여러 형태로 일상에서 자주 접하게 되며 건강하다는 인식 때문에 문제점을 알아채기도 어렵습니다. 불편한 증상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우리의 몸은 언제나 신호를 보내고 있고 무심코 넘긴 식습관이 당신의 신경 건강을 악화시키고 있을 수 있습니다. 시금치를 줄이는 것만으로도 신경계의 염증을 줄이고 혈류 흐름을 회복시켜 통증과 저림을 완화시킬 수 있습니다. 몸의 감각을 다시 되찾고 싶은가요? 그렇다면 지금 식탁 위에 시금치부터 점검해보세요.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처럼 평범한 채소들이 신경 건강을 위협하고 있다면 이제 식습관을 다시 돌아봐야 할 때입니다. 식탁 위의 선택이 신경 건강을 결정합니다. 자다가 갑자기 종아리에 쥐가 나서 고통에 잠에서 깼던 순간, 발끝이 저리고 감각이 무뎌져 계단을 내려올 때 불안했던 기억. 이런 증상은 단순한 노화 현상이 아니라 매일 무심코 섭취해온 식재료에서 비롯된 신경 손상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 식품들에는 솔라닌, 옥살산, 글리코알칼로이드 같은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신경 전달을 방해하거나 칼슘, 철분 흡수를 막아 신경과 근육 기능을 떨어뜨립니다. 그 결과로 다리 저림, 무감각, 통증, 야간 쥐, 근력 저하 같은 증상들이 반복적으로 나타납니다. 더 이상 몸이 보내는 경고를 무시하지 마세요. 지금이라도 이 식재료들을 식단에서 줄이거나 제거해보세요. 몇 주 안에 통증이 줄고 감각이 살아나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변화는 어렵지 않으며 누구나 시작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몸을 위한 최고의 약은 매일 먹는 음식입니다. 식탁 위의 선택이 통증 없는 내일을 만듭니다. 지금 당신의 몸을 위한 결단이 필요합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바로 지금 시작하세요.